이 아침에 나눌 말씀은 민수기 8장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자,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이제 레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가 새로운 출발을 이루기 위해서 안수를 받기 이전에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은 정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은 사사로운 죄의 어떤 것도 남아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물을 뿌리고 그리고 의복을 빨고 그리고 전신에 삭도를 대어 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마음은 깨끗한 마음, 순결한 모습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사로운 자기 감정, 자기 욕망, 자기의 뜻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모든 것들을 다 씻어내고 비워낸 순결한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제 섬김의 모든 일들을 시작해야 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은 물을 뿌리고 옷을 빨면 되지, 왜 삭도로 모든 몸의 털을 다 밀라 하실까?
물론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제 생애 가운데 머리를 다 민 적이 지금도 두 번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학교를 들어갈 때 머리를 다 밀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군대에 입대해서 훈련소에 들어갈 때 머리를 밀었습니다. 평생 살아가면서 그때 그 순간의 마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온몸을 밀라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이런 뜻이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처음 선 그날의 마음, 그날의 모습됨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오랜 세월의 흐름 속에 묻혀 살다 보면 처음 마음을 많이 잃어버립니다. 처음 직분을 맡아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순수한 감격과 순결한 영혼의 모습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사람의 마음만이 남아있는 것 가운데에서 오히려 섬김의 자리를 통하여서 교회를 혼탁하게 하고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현상들을 많이 바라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셨던 처음 그날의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날의 마음, 그날의 모습을 잊지 말고 항상 순결한 영혼의 모습 가운데에서 깨끗한 혼백의 마음으로 죽는 날까지 오늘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섬김의 자리를 이루어 가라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도 처음 마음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처음 가졌던 그 감격의 순수한 마음 속에서 주의 길을 걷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염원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느 순간부터 저희들은 처음 하나님께서 세우셨던 그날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무디고 침침하고 어두운 인생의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처음 세움을 받았던 그날의 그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을 잊지 말고 다시 회복하고 그날의 순수한 영혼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라고 하는 뜻, 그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